울릉도의 일출입니다. 다들 감동의 일출 장면.
20m 넘지 않겠어요?
아, 시스포빌, 시스포빌. <laughs> 자, 드디어 울릉도 저동항에 들어왔습니다. 드디어. 저기 점들이 전부 다 어선입니다. 완전 포위되어 있어요. 드디어 왔습니다. 독도 일출을 보고 있습니다. 완전 행복합니다. 와. 또 식당을 개업했습니다. <laughs> 네.
독도에서 아침을 모두 다 같이 함께.
예. 자, 감사히 먹겠습니다. <laughs> 동영상이었어? 위령비 참배하러 갑니다. 위령비. 어? 울릉도에 일주도로가 자전거 도로가 생겼다는 소문이. <laughs> 좋습니다. 오늘 안에 돌아오셔야 돼요, 회장님. <laughs> 여기는 독도입니다. 멀리 헤밍웨이가 보이죠. 독도야 잘 있거라. 곧 또 오마. 아름다운 이쁜 독도를 뒤로 하고 이제 돌아갑니다. 감사합니다. 다들 열심히 더 열심히 항해하도록 하겠습니다. 주님 감사합니다.